마블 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올해 공개될 마블 영화 및 티비 시리즈엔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팬데믹으로 인해 많은 작품들이 제작 지연되어 공개 일정이 늦춰졌고, 멀티버스의 등장으로 더욱 다양한 스토리 전개 및 다양한 새 캐릭터들로 더욱 볼 게 많아진 것 같은 느낌인데, 혹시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작품이 있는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작품은 다음 주면 개봉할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멀티버스인데요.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에서 멀티버스의 문을 열어버린 닥스로 인해 세계가 혼돈에 빠진다는 내용이죠. 특히 이번 닥스투에서 스칼렛 위치 완다가 빌런으로 나올 예정이라는데, 엑스맨에서 자비에 교수 패트릭 스튜어트와 로건을 맡은 휴 잭맨이 출연한다고 소문이 났었는데, 자비에 교수는 출연하는 게 맞고 로건은 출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미즈마블입니다. 디즈니플러스 시리즈 작품으로 올해 유월 팔일 공개될 미즈마블은 MCU 첫 무슬림 히어로로 어벤져스를 동경하는, 특히 캡틴 마블을 좋아하는 십육 세 소녀 카말라 칸이 주인공으로 저지시티에 살고 있는 파키스탄계 미국인으로 등장하는데, 집이던 학교에서던 자신이 있을 곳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카밀라는 어느 날 슈퍼파워를 갖게 되고, 평소 동경하던 슈퍼히어로들처럼 된 카밀라의 인생은 그때부터 완전히 바뀌어버리는데, 이 작품은 예고편에서도 느껴지듯 하이틴 드라마 느낌이 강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토르 러브 앤 썬더입니다. 슈퍼히어로 인생에 흥미를 잃은 토르는 함께하던 가오갤 멤버들을 뒤로 한 채 홀로 어디론가 떠나고, 이제 다 내려두고 본인의 삶을 즐기려 하는 듯한 토르. 이렇게 다이어트도 열심히 하고, 이때 모자를 보면 가장 센 어벤져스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어느 판타지한 도시를 방문한 토르. 이때 보면 번개를 든 제우스가 보이는데, 제우스 역할은 러셀 크로우가 맡았다죠. 아, 그리고 이번 영화의 빌런 역은 크리스찬 베일이 맡았다네요. 벌써부터 기대. 더 이상 안 나올 줄 알았던 제인 포스터가 마이티 토르로 등장하기까지. 아무튼 토르 러브 앤 썬더는 올해 칠월 육일 개봉할 예정입니다. 네, 다음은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입니다. 아쉽게도 채드윅 보스만의 블랙팬서는 볼 수 없지만 그가 맡았던 티찰라의 여동생이자 와칸다의 공주 슈리가 원작대로 후대 블랙팬서를 맡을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결정된 것은 하나도 없는데요. 또한 마블판 아쿠아맨인 네이머가 빌런으로 등장 예정이며, 네이머 역엔 배우 테노치 후에르타가 캐스팅되었으며, 와칸다와 네이머의 고향 아틀란티스가 전쟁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영화 이터널스에서 아틀란티스가 바닷속으로 가라앉게 된 사건을 암시하는 듯한 장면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MCU 네이머가 등장하는 것은 확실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은 영화 블랙팬서가 MCU 세계관을 공유하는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우선 영화 블랙팬서에서 이 대 아이언맨인 아이언허트 리리 윌리엄스의 모습을 보니 아이언허트 세계관과 이어진다는 것은 확실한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바닷속 왕국 아틀란티스의 왕자 네이머와도 이어진다고 합니다. 아무튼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는 올해 십일월 개봉 예정입니다.
이어서 영화 가오갤 멤버들이 그대로 출연한다는 것 외에는 아직 아무것도 알려지지 않은 디즈니플러스 시리즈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홀리데이 스페셜입니다. 내용이 어떨지 너무 궁금하지만 현재 알 수 있는 것은 최근 가오갤 감독 제임스 건이 밝힌 이 작품은 티비 스페셜이니 러닝타임도 티비 스페셜 길이이다 라는 것과 내년에 개봉될 가오갤 쓰리와 내용이 이어진다는 것이 전부. 자, 그럼 더 이상 알 수 있는 것도 없으니 다음으로 네, 또 디즈니 플러스에서 티비 시리즈로 공개될 쉬헐크입니다. 총 십구 작으로 방영될 예정이며 타티아나 마슬라니가 쉬헐크, 제니퍼 월터스를 맡을 예정이며 마크 러팔로가 맡은 헐크 브루스 배너의 사촌 동생으로 캘리포니아 로스쿨을 졸업한 변호사로 나옵니다. 또한 예고편을 보면 헐크 브루스 배너가 쉬헐크인 사촌동생 제니퍼에게 멘토가 되어 힘을 컨트롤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제니퍼에게 앙심을 품고 있던 조직에게 당해 죽음의 문턱까지 간 그녀를 살리고자 사촌 오빠인 브루스가 그녀에게 자신의 피를 나눠줬고 이로 인해 그녀가 쉬헐크가 되었기 때문. 한편 디즈니 티비 시리즈 쉬헐크는 원작처럼 코믹하게 그려질 것이라고 하니 기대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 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올해 개봉을 앞둔 마블 영화 및 티비 시리즈였는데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방구석 할리우드였습니다.